요 공 예전에 설명드린 거, 설명드린 적 있는 것 같은데, 이 옆돌리기. 음, 요 정도. 그리고 잠깐 배열을 잠깐 놓을게요. 요 공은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음, 잠깐 배열을 잠깐 놓을게요. 어, 요 정도, 요 정도 배열인데, 요거 예전에 설명드린 거, 설명드린 적이 있는 옆돌리기입니다. 요거. 음, 자, 요 공은 일단 당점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 당점이, 어, 요거 잘 돼 있네. 당점이, 어, 너무, 너무 이렇게 하단 당점으로 오시면 안 돼요. 요거는. <clears throat> 요 공은 너무 하단 당점 오시지 마시고, 한 네 시 반 정도, 음, 네 시 반 정도, 요 정도 당점에, 오히려 두께를, 음, 두께는 한 삼분의 이 정도. 중요한 건 뭐냐면, 요 공을 억지로 끌어친다기보다, 음, 밀리지 않게끔만 하는 겁니다. 밀리지 않게끔만, 요 공은. 여기, 여기다 놓고, 여기다가 이렇게. 어, 이렇게 놓고 강한 좀 임팩트를 줘가지고, <clears throat> 임팩트를 줘서 수구를, 음, 맥시멈 당점에 임팩트를 줘가지고 수구만 이렇게 좀 분리, 많이 밀리지 않게 이렇게 분리시켜 놓고, 이 원 쿠션 때부터는 회전력으로 이렇게 와야 됩니다. 회전력으로. 그래야 투 쿠션 맞고 쓰리 쿠션까지 회전력이 살아서 이렇게 들어간다. 이렇게. 요거를 너무 이렇게 하단 당점으로 이렇게 당점이 이렇게 내려가 버리면은, 어, 일단은 일적구와, 일적구와 그 장축 쿠션 사이가 가깝기 때문에 쿠션이 빨리 맞을 거예요. 빨리. 빨리 맞을 거예요. 근데 어, 자칫 잘못 이게 하단이 너무 많이 내려가 버리면은, 자, 일 적구 마치고 원쿠션 맞고 여기까지는 왔는데 하단 당점 때문에 공이 이렇게 제 쪽으로 자기 쪽으로 이렇게 끌리는 현상이 생깁니다. 끌리는 현상. 하단 당점을 너무, 너무 많이 줘버리면 하단 당점을 가끔 또 이렇게도 나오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공 게임 치다가 이렇게 봤다가 하단 당점 때문에 이렇게 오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회전을 충분히 많이 줬는데도 하단력이 살아있어가지고, 요거는 하단력을 살리는 게 아니고 하단력을 많이 끌어서 치는 게 아니고, 자, 어, 한 네 시 반에서 다섯 시, 네 시 반에서 다섯 시 요 정도 당점에다가 타격을 충분히 줘서 타격을 충분히 주고 수구를, 죄송합니다, 까만색으로 할게요. 수구를 이렇게 약간 하단이 들어왔으니까 밀리지 않게끔, 그리고 어, 요렇게, 요렇게 분리시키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분리시키고 두꺼운 두께이기 때문에 회전력이 끝까지 살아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회전력으로 꺾이는 거예요. 이렇게 회전력으로. 회전력으로. 타격을 줘가지고 원쿠션 빨리 맞히고 회전력으로 꺾이면은 이 투쿠션까지 끝까지 회전력이 살아있습니다. 끝까지. 회전력이 살아있어서 만약에 회전력이 없으면은 이렇게 투쿠션, 쓰리쿠션 하고 퍼져서 갈 텐데 회전력이, 회전력이 살아있어가지고 쓰리 쿠션 맞고 맥시멈으로 이렇게 옵니다. 맥시멈으로. 각이 더 짧, 더 짧아지겠죠. 쓰리 쿠션 맞고 맥시멈 회전 살아있어서. 그리고 이 코너 때문에 공을 약간 튕기면서 이렇게 짧아집니다. 튕기면서. 그러니까 이 공을, 어, 중요한 거는 이 공을, 어, 요렇게 끌려고, 당점을 내려서 끌려고 하지 마세요. 끌려고. 자칫 또 잘못 치면은, 어, 잘못 친 예시는 뭐냐면 너무 두껍게 쳐가지고 요렇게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그 하단 당점만으로 끌려고 하다 보니까 하단 당점에 맥시멈을 끌려고 하다 보니까 요렇게 오는 경우도 있어요. 요렇게 오는 경우도. 보시면은 이미래 선수 공을 보면은 어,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맥시멈으로, 이렇게 맥시멈으로 각이 짧아지는 겁니다. 만약에 하단 당점을 많이 줬으면은 이렇게 끌려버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되게 이렇게 한 사분의 삼, 삼분의 이 두께에 타격 가지고, 타격 가지고 각을 만드는 겁니다. 끌리지만 않게끔, 그러니까 밀리지만 않게끔.